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 십이월 이십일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 하늘의 기쁨. 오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예수님은 삭개오를 향해 외치셨습니다. 삭개오는 기뻐하며 환호성을 질렀을 것입니다. 그러나 정말 기뻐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왜냐하면 예수님은 이 일을 위해 사람으로까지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잃은 것을 찾도록 찾아다니시어 여리고에 오셨습니다. 찾은 즉 즐거워 어깨에 메고 벗과 이웃을 불러 모으고 함께 즐기자 나의 잃은 양을 찾았노라 기뻐하십니다. 사람이 깨어 활동하는 동안에는 뇌 속에서 해로운 베타파가 나옵니다. 그래서 활동하는 동안에는 스트레스와 피곤이 쌓일 뿐입니다. 그러나 잠을 자는 동안에는 알파파가 나옵니다. 이때 엔돌핀 호르몬이 분비되어 몸을 치료합니다. 그런데 깨어있는 동안에도 웃을 때와 사랑할 때 엔돌핀이 나옵니다. 최근에 알게 된 엔돌핀의 사천 배 효과가 있는 다이돌핀이 있습니다. 이 다이돌핀은 음식이나 영양제로는 결코 만들 수 없습니다. 오직 마음으로 감사할 때, 그리고 깊이 감동받을 때 만들어집니다. 가슴 뭉클한 글을 읽거나 아름다운 풍경에 감동하거나 새로운 진리를 깨닫거나 마음 깊이 기쁨이 샘솟을 때입니다. 공자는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고 했습니다. 삭개오를 만난 예수님이 그렇게 감동으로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삭개오 또한 다이돌핀이 솟구치며 행복했습니다. 세리로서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받아 늘 외롭고 억울했던 삭개오입니다.
그러나 그는 만일 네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네 개로 갚겠다고 자신 있게 고백할 만큼 남을 속이지 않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결코 믿어주지도 알려고도 하지 않았지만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했던 예수님은 달랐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아시고 비난 속에서도 인정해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소망 이상으로 자신의 집에 유하러까지 가십니다. 삭개오는 감동을 넘어 감격했습니다. 바울은 연약하고 죄스러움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고 고뇌합니다. 그러나 깨닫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계셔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고 계십니다. 이에 감격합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아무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제 바울은 닥쳐오는 모든 일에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갑니다. 삭개오와 바울의 깨달음과 감격함이 나에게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삶에 행복을 주는 이야기였습니다.